예, 의정부 아저씨고요. 오늘 한 바퀴 돌고 왔고, 제가 오늘 시작을 16시에 시작했거든요. 근데 지금 18시 58분이에요. 다음 시간이 <coughs> 19시 40분이고, 저는 아까 출근해서 일하기 전에 간단하게 식사를 했는데, 그래도 이제 시간이 이제 좀 돌고 나니까 괜찮나? 예, 좀 짜투리 시간이 나가지고, 아, 이상하다. 아무튼 그냥 졸로 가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한 바퀴 돌고서 밥을 한 번 더 먹었습니다. 밥을 두 번 먹었습니다. 아이고, 다행히 이쪽에는 눈이 많이 안 와가지고 운행하는데 큰 지장은 없고요. 저기 반대쪽 이제 수원 쪽 남부 그쪽이 이제 눈은 그쳤어도 추워지면서 빙판길로 될까봐 좀 계속 걱정하는 뉴스가 많이 있던데, 다행히 저희 쪽은 눈이 안 옵니다. 다 녹았어요. 그냥 눈 조금 오다가 이제 다 녹아가지고 그냥 일반 11월 오늘 저녁처럼 돼 있고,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저녁을 두 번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배가 부릅니다. 그리고 어제 동료기사가 저한테 마실 거를 사줘가지고 어제 못 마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커피 대신 동료기사가 사준 에너지 드링크 킹? 몬스터 킹? 아무튼 핫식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먹을 겁니다. 킹, 더 킹? 아무튼 이거예요. 요즘에 핫식스네 이거. 핫식스 더 킹 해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행하고 있는 이 차는 제가 19시 40분 차다 한 사무실에 여기서 한 10분쯤엔 이제 움직일 거고, 지금 19시거든요. 옛날 차예요. 그러니까 이게 대우차여가지고 승객석에 이제 창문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그냥 통이죠. 통유리죠.
그래서 승객분들이 본인들은 이제 크게 신경 안 쓰시는데 저 같은 사람은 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뭐냐면, 타셔서 이제 아침에 출근하실 때 차에서 화장하시거나 뭐 크림 바르거나 뭐 그러면 이제 차에 아침에 이제 추우니까 히터를 틀어서 좀 공기가 좀 무겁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 냄새 저 냄새 막 섞이는 거예요. 창문이 운전석 옆밖에 없다 보니까 공기가 돌아서 운전석 쪽으로 냄새가 다 오거든요. 승객들은 그걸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아침 되면은 화장품 냄새, 향수 냄새 이런 게 막 이제 섞이면 운행하면서 머리가 되게 좀, 제가 예민한 거일 수도 있는데 머리 아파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제가 이제 환기를 좀 시키죠. 창문도 열고 그 이제 외기로 해서 공기를 바깥으로 내보내는 걸 하는데, 승객들은 이제 찬바람이 나오니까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뭐 별 수 있습니까? 차에 이게 환기가 안 되는데, 그렇다고 그분들은 오래 있어봤자 뭐 1시간 있으면 이제 오래 있으면 1시간 차에 계셨다 이제 가시는 건데, 차에서 그 냄새가 안 빠지면은 이 냄새 저 냄새 다 섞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때 이제 승객들한테 뭐 전 앞에서 운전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뒤에 잘 들리지도 않나 봐요. 환기하겠다고 얘기하고 이제 외기도 이제 공기를 다 내보내고 하는데, 몇몇 분들은 차를 춥게 다닌다고 민원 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본인들은 잘 모르시는 게 다반사인 것 같긴 한데, 저녁에 타시는 분들 술을 거하게 드시고 타셔서인지 모르겠지만 차에서 오바이트 냄새가 그렇게 나네요, 이게. 그래서 저는 가끔씩 뒤에 누가 이제 혹시라도 구토를 했나 계속 한 번씩 이제 고개를 돌려서 살펴보는데, 정말 그러면 답이 없습니다. 다행히 냄새만 좀 나지 실제로 뭐 구토한 사례는 최근 들어서 발생을 안 했는데, 구토한 손님 나오면은 머리 아파요, 진짜.
이게 차 바닥을 보면은 구토하면 아주 그냥 아우 아유 말로 뭐라 표현도 못하겠고 안 좋아요. 그리고 구토했으면 자기가 했다고 이실직고를 하고 가면 되잖아요. 최소한. 구토해놓고 나몰라라 그냥 사람들 사이에 묻혀서 그냥 하차를 해버리면은 차고지 다 올 때까지, 종점 올 때까지 몰라요, 저희는. 그러면 이게 얼마나 이게 난감한지 아십니까? 다행히 뭐 운행 중간에는 뭐 취객을 제가 안 만나봐서 다행이긴 한데, 거의 운행 마지막 바퀴 때, 퇴근해야 될 때, 그때 그렇게 뭐 구토한 승객 있으면은 퇴근 시간이 기본 한 30분은 더 연장됩니다. 고달프죠? 오늘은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차에 있는 환기, 차에서 이게 냄새가 나면은 안 좋다, 뭐 이런 거 위주로 얘기를 하고 있어서 있는데요. 웬만하면 본인은 이 냄새가 어떻다 모른다 해도 타인들한테는 이 냄새가, 특히 차에서 음식 냄새, 화장품 냄새, 향수 냄새 이런 거는 다 섞이거든요. 냄새 돌고 돌아서. 그러면 이게 머리가 아파가지고 일하고 있는 저 같은 경우에는 두통을 유발하니까 좀 적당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환기를 한다고 이제 외기도 다 배출을 시켜도 그렇게 춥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이유 있는 행동이니까요. 사람이 가만히 있다가 뭔가를 한다는 거는 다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솔직히. 버스 기사들이 다 무슨 뭐 괴팍하고 이런 사람들 아니거든요. 조급해지니까 서두르고, 자기가 예민해지니까 짜증내고 그런 거지. 다 돈 벌려고 온 사람들인데 누가 여기 와서 뭐 화내고 싶겠습니까? 하루하루 무사히 잘 근무하고 돌아가서 쉬고 그러게 쳇바퀴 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유 없이 나쁜 사람은 없습니다. 하다 뭔가 잘 안, 뜻대로 안 풀리니까 그런 거고, 저 같은 경우엔 운행하다가 빵빵이도 많이 하는데 이유 없이 빵빵이 누르지 않습니다. 방어운전 하려고 하는 거고 상대 차한테 신호를 주려고 하는 거지 남하고 싸워서 뭐합니까? 내 갈 길도 바쁜데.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됐네요. 이제 출발지 올라가서 화장실 갔다가 운행 시작하겠습니다. 이 음료수가 되게 양이 많네. 그러면 저는 화장실 들렸다가 출발지 가면서, 아우 추워 씨. 빨리 가야 되겠다. 출발지에 있는 화장실 가려고 했는데 그것도 귀찮고 바로 옆에 있는 차고지 화장실 이용하고 출발지로 올라가서 몸 녹이고 일을 시작해야 되겠네. 아휴, 춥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